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이제 우리 친구들을 말씀 예배로 초대할게요. 목사님 따라서 함께 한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이에요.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샬롬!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특별히 이번 주에는 와, 정말 봄이 왔구나 라는 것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날들이 좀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학교를 통학하는 길 가운데에 우와, 봄이다 하고 즐거운 미소를 지어본 적 있나요? 우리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요, 모든 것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러한 모든 생명들이 무럭무럭 자라날 수 있게 항상 힘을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계세요. 이렇게 따뜻한 봄바람처럼 우리를 늘 사랑으로 따뜻하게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한 주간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또 그 안에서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한 걸음씩 더 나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축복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은요, 십육 장 전체의 제일 마지막에 해당하는 구절이에요.
이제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혼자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올리신 후에 로마 병사들에게 잡혀가서 이제 십자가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모진 역경과 수난을 당하시게 될 때예요. 앞으로 나에게 힘든 길이 남았다는 것을 예수님이 알고 계신 상황에서 제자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을 하고 계신 게 오늘의 본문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셨는지 우리 말씀 이야기 속으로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요. 마음은 활짝 열고 귀는 쫑긋 세우면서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들어볼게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남겨질 제자들을 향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을 떠나실 것과 다시 오실 것에 대해 이야기하시며 사랑하는 제자들이 희망과 용기를 가지시길 바라셨어요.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하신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고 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믿었기 때문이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세상에 왔고 이제 곧 다시 하나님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말했어요. 우리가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떠나 흩어질 때가 올 것이다. 하지만 그때에도 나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누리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겠지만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예수님의 떠나가심으로 인해 두려워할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응원과 위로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세상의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제자들을 사랑하셨어요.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용기를 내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에게도 들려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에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을 세상 속에서 실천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세상에 밝히는 일은 때론 많은 어려움을 따르는 일이기도 해요. 하지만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용기를 내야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사랑으로 세상의 미움을 이겨내셨기 때문이에요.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를 응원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듯 너희를 사랑하신단다. 용기를 내어라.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나요? 친구들, 한 주간 우리 함께 용기를 내봤으면 좋겠어요. 힘차게 예수님처럼 사랑으로 또 섬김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축복해요. 이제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삶 속에서 용기를 내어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어려워도 담대하게 이겨나갈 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며 세상을 이기신 그 예수님의 걸음을 따라가는 제자가 되겠노라. 그리하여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신앙인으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모든 초등부 친구들과 또 예배드리는 모든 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